7월 세 번째 소셜 다이닝이 진행되었어요. 그 현장감을 지금부터 함께 즐겨볼까요?
아, 오늘 메뉴가 무엇인가요?
아우, 제육볶음이죠. 콩나물국도 같이. 한식의 정수처럼 매운 것과 안 매운 것.
음,
오늘 컨셉입니다.
어,
자, 먼저 가운데를 갈라줍니다.
뭐에 들어갈 재료인가요?
제육볶음에 색깔 내는 정도인데 제가 볼 때 이 정도 들어가면 색깔이 완전 당근색이 될 것 같아요.
양반님이 써신, 네, 우와, 네.
색깔 죽이죠? 콩나물입니다. 색깔 죽이죠? 콩나물 썰.
기름때를 넣어 소금과 함께 삶아줍니다. 여기는 콩나물의 익힘이 관건이겠네요.
팀장님께서 취업 소감을 물어보시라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틸 각을 잡고 있습니다. 역시 돈 많은 백수가 짱인 것 같고요. 네, 복권에 당첨되면 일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70g 어느 정도일까요?
70g이요?
아니, 숟가락 계량 안 해봐서.
두 숟가락?
김피티님께서 굉장히 요리를 잘하시잖아요.
네.
아니요, 저 아닙니다.
저는 믿겠습니다. <laughs>
유언비어입니다, 유언비어. 근데 이런 대용량 요리를 할 때는 정해진 양이 있는 게 아니라 넣고 맛을 봐가면서 조금씩 넣어야 됩니다.
꿀팁이네요. 고깃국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
정상이에요.
<laughs> 아, 정말요?
매우 정상이에요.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네.
맛술을 안 넣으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아, 원래 제 레시피에는 맛술이 들어가지 않아요.
아, 정말요?
네네.
잡내를 잡으려면 맛술이 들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가져려고 했어요.
아, 정말? <laughs> 지금 맛술이 안 들어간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아, 굉장히 끔찍한 사태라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 사태에 대해서 명백히 주시하면서 앞으로의 상황을 감시하면서 대책을 마련해 나가겠고요. 네, 지금 다행히 상태가 호전되고 있어서 크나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현민재 리포터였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쌈장에 찍어 먹는 고추.
아, 오케이.
여기를 먼저 잘라내면 고추를 자를 때 부셔져.
아하. 이렇게 선수들은 다 이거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썰 때도 여기부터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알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요. 저는 항상 잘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 보던 사람들 얼마나 답답했을까.
이렇게.
뭔가 빛깔이 나고 있는 것 같은데 맛이 어떤가요?
먹어보실래요? 이거 안 쓴 거거든요.
나쁘진 않은데, 먹어보자.
너무 짜서. 아니, 근데 밥을 많이 먹으면 되잖아요.
아, 야채 넣으면 물이 좀 나오니까.
아, 아니, 야채를 안 넣어서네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뭔가 부어갔네.
오늘의 지각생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지각러입니다.
<laughs>
제가 지각생이지만 물보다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다행입니다.
먹기 담당.
먹기 담당.
그럼요, 그럼요.
오늘 뭐 하시는지 냄새로 맞출 수 있어요?
오늘 제육.
오.
냄새로?
냄새.
한 개 더 있어요.
제육볶음과 어울리는 국이 뭐가 있을까요?
고기예요.
미역국?
아.
비슷했어요. 맞아요. 일단 뭐가 소고기. 해산물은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간다고요?
네.
노란색? 노란색? 계란국.
비슷했어요.
야채가 뭐예요? 잡채?
잡채.
아, 양배추.
어, 정답입니다.
왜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닌가 봐요.
아, 예, 순서 중요하지 않죠.
위에다가 바로 척해버리면은.
제 컨셉이 집밥 야매 요리거든요, 거의.
그런 거 중요하잖아요.
오늘 김밥스 없네요?
맞아요.
왜? 나 김밥 입으러 왔는데.
7, 8월 달에 외국으로 가셔가지고, 외국 여행 가셔서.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나 워크샵 이후로 처음 만난 거.
아, 근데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네.
진짜, 진짜.
색깔은 굉장히 맛있어 보인다.
색감 장난 아닌데요?
응.
다들 웃으면서 먹어요. 영상에서 맛을 모르니까.
그럼요, 당연하죠. 콩나물국의 맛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신선한 콩나물?
신선한 콩나물?
아무래도 콩나물국이니까.
이건 신선한 거 같나요?
제가 사오질 않아서 그것까지 잘 모르겠네요.
아, 무조건. 여기서 만드는 거 다 신선한 거 사서 쓴답니다.
역시 은행시장.
야호. <laughs>
아, 마지막 지각생이신데요. 맛있게 드실 자신 있으신가요?
네, 맛있게 늦었으니까 맛있게 먹겠어요.
와, 어느덧 음식이 모두 완성되었네요. 맛있겠다.
와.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우리의 저녁 시간을 만들어갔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뒷정리도 일사불란하게 팀워크가 아주 좋아요. 마지막 사진을 찍으며 마무리. 안녕!